오늘은 하나님의 리더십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참 우리의 삶을 반년 동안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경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게 됩니다. 지난 반년을 되돌아보니 제일 먼저 튀어나오는 말이 참 세월 빠르다. <laughs> 참 세월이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어느새 이천십칠 년이고 어느새 반년이 지나갔고 또 다른 반년을 준비하며 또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그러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이 세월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전도서 말씀은 이 세월을 흘러가는 빠른 세월을 장사의 수중의 화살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빨리 흘러간다는 이야기지요. 이렇게 바쁘게 흘러가는 우리 일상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우리가 경험하며 살고 있을까요? 이렇게 바쁘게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아 알아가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제도 이제 마지막 거의 열 시 다 돼서까지 우리 준혁이하고 교회에 있다가 함께 교회를 나왔습니다. 교회 문을 잠그고 나오면서 너는 목사님 퇴근할 때 같이 퇴근하는구나. 축복한다, 준혁아. 그래서 참 우리 준혁이가 참 대견했습니다. 열심히 끝까지 드럼을 준-, 준비하고 연습을 하는데 어느새 우리 준혁이가 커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작년 이맘때 우리 준혁이를 만났을 때는 저한테 말 한마디 안 건넨 녀석이 이제는 저한테 따져요. <laughs> 더 이상 기어오르면 이제 쥐어 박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느새 많이 훌쩍 커 있고 키도 커 있고 마음도 커 있고 태도도 커 있는 우리 준혁이를 보면서 제 자식은 아니지만 진짜 제 자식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준혁이만 큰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커가고 여러분들 다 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우리 일상 속에서 평소에 우리의 삶의 현장들 속에서 삶의 예배의 순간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사사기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안 좋았던 암흑의 시기라고 일컬어지는 시기가 이 사사기 시기입니다. 이 사사기 시기에는요, 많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사사들이 태어납니다. 이 사사들을 저지라는 그러한 어, 단어로 영어 단어로 쓰는데 쉽게 얘기하면 심판자 혹은 판결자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판결을 내리는 그런 어, 재판관 같은 사람들이 이 사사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치, 경제, 모든 종교의 지도자가 이 사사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사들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끊임없이 하나님께 범죄하며 살아갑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죄를 짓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들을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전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반드시 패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방 민족의 압제 속에 들어가서 이방 민족들의 지배 속에 살아가다 보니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께 대해 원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난 못 살겠습니다. 아, 나 진짜 죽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십니다. 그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셔서 아, 이제 좀 살만하다 하다 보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다시 데려다가 하나님이 이방 민족 손, 손에 넘기시고, 그래 또 다 죽겠다 못 살겠다 하면 하나님께서 또 사사를 보내시고 이스라엘 구원하시고, 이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시기가 사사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 시기의 첫 시작을 알리는 사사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는 하나님이 분명히 사사기 시기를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 이유가 없는, 아무 연고가 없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사사기 말씀이 분명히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을 건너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과 일곱 족속과 함께 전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과 전쟁을 하는데 대부분 도시에 있는, 큰 도시에 있는 이런 가나안 일곱 족속은 다 무찔렀지만 산속에 숨어 살고 있는, 산속에 산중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은 다 물리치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살기 시작합니다. 그들과 함께 살기 시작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 시험은 temptation, 유혹이 아닙니다. 테스트, 이 사람이 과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할 수 있는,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기 위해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남겨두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라는 이 단어에서 저는 한 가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전쟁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다. 즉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안아주심, 하나님의 보살피심, 하나님의 먹여주심을 경험하지 못했던 백성이라는 사실이죠. 그저 선조들이 지혜와 어떤 선조들이 믿음을 통해서 이 땅까지 이끌려 오긴 왔지만 광야 중에서 사십 년 동안에 태어나긴 했지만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즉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이후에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가나안 땅에서 그저 농사짓고 살면서 보니 가나안 땅에서 나오는 젖과 꿀이 흐르는 많은 좋은 것들을 먹고 살았던, 즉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혹은 그런 백성들이라고 보면서 또 하나의 전쟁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을 전 한 가지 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마음은 전쟁을 알지 못하다, 즉 영적 전쟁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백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는요, 반드시 영적 전쟁이 존재합니다. 즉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스올의 골짜기로, 우리를 안 좋은 곳으로 정말 하나님부터 점점 더 멀어지게끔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temptation이라는 시험입니다. 우리 끊임없이 우리를 하나님께서도 멀어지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죄를 짓게 만들고 하나님께로부터 범죄함을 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이것을 바로 우리는 영적 전쟁이라 일컫습니다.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에서는 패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승리만이 의미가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어떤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 가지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모든 삶을 통틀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정복전쟁을 하면서 편안하게 열두 지파가 각각의 땅을 나누고 함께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그들이 믿고 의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의 리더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리더십은 과연 어떤 리더십이었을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포털이, 취업 포털인 잡코리아에서 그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좋은 리더와 나쁜 리더는 어떤 유형일까? 좋은 리더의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소통이 원활한 리더다라고 꼽았습니다. 아마도 최근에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있어서 많은 지도자들이 소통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이 일 위로 뽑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공정하고 객관적인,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과 통찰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좋은 리더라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동시에 나쁜 리더의 유형은 말을 바꾸는 리더가 일 위로 나왔습니다. 또한 팀과 팀원의 실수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리더라는 답변도 나왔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리더 중에 최고 리더는 과연 누굴까요?
아무리 타고난 사람이 리더십을 발휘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만큼 위대한 리더십을 발휘하신 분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그의 후손을 많게 하셨다고 하셨고, 그리고 그들의 자손에게 약속의 땅을 무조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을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얻게 되기까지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는 사사기에서 우리는 변함없이 의문점을 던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데 왜 그 땅의 주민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게 하셨을까? 그 이유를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품어주심을 경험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지 못한 백성들, 즉 영적 전쟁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이 사람들에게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는 사람들인지 시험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고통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라는 그런 찬양이 있지요. 여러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우리가 하나님께 떼를 써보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해보기도 하고, 불만 섞여서 기도가, 기도 안 하고 대신 하나님께 짜증내보기도 하고, 많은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해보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사사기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 가나안을 차지한 사람들은 여호수아 시대 이후에 가나안 정복전쟁까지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전쟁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내가 농사 졌으니까 당연히 먹을 것이 나오겠지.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른다는 뜻을요, 무조건 젖과 꿀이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당시 이스라엘 땅은 어떤 그런 것이 굉장히 부족한 땅입니다. 척박한 땅이에요. 농사도 참 힘든 그런 땅입니다. 일 년에 우기에만 비가 엄청 내리고 건기에는 정말 타는 듯한 메마름이 가득한 그런 땅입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이스라엘 땅은 포도 농사가 굉장히 잘 되는 땅이에요. 그래서 포도 농사 잘 되는 그 땅을 가리켜서 우리가 정말로 꿀보다 단 포도즙이 흐른다고 해서, 그래서 성경에는 물보다 포도에 대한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도 포도나무의 가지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즉 농사져서 뭔가를 내가 얻을 수 있는, 내가 노력해서 뭔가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땅이 가나안 땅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을 경험하기 어려운, 즉 내 노력으로 내 지혜와 내 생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백성들이 지금 전쟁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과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하나님을 완벽하게 잊고 살았던 이 히브리 민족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경험이 없는 그들에게 전쟁을 통해서 그들의 주인이 누구이며 그들의 구원자가 누구인지 확실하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과연 하나님의 실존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실존이 높아져가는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혹은 나 자신을 없애가는 과정, 나 자신의 부재를 외치는 그 현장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실존을 외치고 있는 현실이 지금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누구의 실존을 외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관념적이고 추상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실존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까요? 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실존하지 않으심을 대해서 우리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다. 내가 끝까지 살아있다고, 내가 내 생각대로 할 수 있다고, 내 지혜와 내 계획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순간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부재만을 경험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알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는 주지 않는 시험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 시험을 이겨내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 시험을 가뿐하게 이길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질병의 시험을 통해, 누군가에게는 물질의 시험을 통해 각각의 훈련을 시키십니다. 욥은 완전하고 정직하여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잃고 재산을 잃고 자신의 온몸이 피부병으로 고생하는 그런 어려운 시험과 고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이해할 수 없는 시험을 통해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뵙게 되는 놀라운 광경과 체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욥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그런 경험이 없었다면 과연 욥의 신앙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어쨌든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은 욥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어려운 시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참 멋진 고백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자체를 과연 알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정말로 많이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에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 아브라함은 지체 없이 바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아브라함의 상황이 과연 그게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 너무 쉽게 움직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 지방은요, 그 당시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사람들이 섬기고 있었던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목각상, 목상을 깎아서 판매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가족은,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 이방신을 섬기던 이 아브라함의 가정 가운데 여호와라는 신이 갑자기 나타나서 내가 명령한 대로 그냥 너는 떠나라. 아브라함은 그냥 떠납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의 머릿속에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명령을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았다면, 순종의 사람 아브라함이 없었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민족을 선택하지 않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요, 아브라함은 움직였습니다. 순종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땅에 아브라함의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이후의 시대의 사람들에게, 전쟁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분명하게 나타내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 땅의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고 이 땅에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를 인도하시고 너희를 계획하시고 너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그들에게 명확하게 알리고 싶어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어떠셨습니까? 지난 여러분의 모든 일평생을 되돌아보지 않다 할지라도 올해 이천십칠 년만 반년만 되돌아봐도요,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발견하시고 어떤 교훈을 얻으셨습니까? 바라기는 지난 반년 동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셨다는 고백이 오늘 함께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그 어려움과 시험, 고난, 당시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어려운 순간 가운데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오늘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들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의 리더십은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게 만드는 그런 리더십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그곳에 있는 우상을 섬기지 말고 이방 민족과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여호수아서 말씀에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 마지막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그들의 딸들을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아들들에게 데려와서 서로 결혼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방 민족과의 자혼을 통해서 피가 섞인 혼혈, 혼혈 민족이기 때문에 너희는 더러운 민족이다라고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와 보십시오. 이미 사사기 시대에 그들은 더러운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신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가나안 민족들이 가장 많이 섬기고 있던 신이 바로 바알과 아세라와 아스타롯입니다.
바알과 아세라와 아스타롯 이 세 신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물질적인 부분, 인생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가장 밀접하게 관련을 주고 있는 신이 이 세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연히 지금 내가 먹고 사는 문제에 항상 집중했기 때문에 나 한 몸 먹고 사는 거, 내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생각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든 살아가야 하겠으니 내 인생을 내가 뭔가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나의 삶에 가장 분명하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와 아스타롯이란 이 세 신을 섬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세 신을 섬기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방 민족과의 결혼이었습니다. 지혜의 왕이라 불렸던 솔로몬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 솔로몬이 이방의 많은 민족들의 여인을 후궁으로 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그렇게 하나님께 지혜와 총명과 은총을 받았던 이 솔로몬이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과 정치적인 야욕과 그런 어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방 민족 왕들의 딸들과 왕들의 공주와 결혼을 정략 결혼을 맺고 그 다른 나라와 화친을 맺기 시작합니다. 다른 나라의 화친을 정략 결혼이라는 전략을 통해서 그는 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솔로몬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비록 저 나라의 왕의 공주와 결혼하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민족을 인도하시면 저런 나라 따위는 하나님께 상대도 되지 않는다는 굳건한 믿음만 있었다면 과연 솔로몬이 그렇게 선택을 했을까요? 근데 과연 여러분 솔로몬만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타협이 이루어집니까? 이방 민족들과의 딸과의 결혼을 통해서 뭔가를 내가 이 땅에서 한번 잘 살아보고자 노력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니요, 우리의 일상의 삶을 되돌아보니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가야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인생 가운데 신앙을 가운데 우리는 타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작은 거 하나하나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갑니까? 이거는 이 정도 해도 되겠지. 이거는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해도 대충 이렇게 해도 되겠지. 아, 대충 이거 이 정도 하면 좀 좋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타협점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사사시대 이후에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고통을 받습니다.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 선지자 시대까지 굉장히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은 악순환을 반복하면서 하나님께 시험을 당합니다.
말씀 그대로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런 광경들을 보게 됩니다. 이 사사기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리더십은 과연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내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지난 반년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지난 육 개월 동안 얼마나 많은 후회를 하셨습니까? 우리의 삶에 후회가 있다는 것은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살아왔다는 사실이죠. 근데 어떻게 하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선택의 결정권자가 과연 누구일까? 복음학교를 인도하시고 많은 책을 쓰시면서 지금도 복음활동, 복음선교사로 전국을 돌아다니시는 김용희 선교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함께 말씀을 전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정말로 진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삶의 최종 결정권자가 누구이냐? 최종 결정권자가 나일 때는 결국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 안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내 삶의 최종 결정권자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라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험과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 잘 믿는 백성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 시험은 아마 여러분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여러분과 밀접하게 가까이 닿아 있는 많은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시험에 빠지게 합니다. 하지만 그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시고 하나님을 만나셨을 때, 하나님을 경험하셨을 때 그 어느 믿음보다도 더 강한, 크고 강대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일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저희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